어?
しっかりとキャッチ。
나도 맞아, 막아보자.
よんばん
나도 막아봐야겠다. 와라!
ヒット。いちばん
<laughs>
ウマ娘プリティダービー熱血はちゃめちゃ大感謝祭。
어? 아, 노래가 이제 나오네? 어, 노래가, 노래가 새로 나온 노래네? 근데 이거 저작권 걸리잖아. 빨리 넘겨. 잠깐만요. 어, 동의, 동의! 동의보감!
スペシャルウィークほかチームコスモ
위, 스페셜 위크와 아이들 황금 세대? 황금 세대죠, 얘네가. 세이온. 세이온 혼자 지금 열 못 맞추고 있죠. 저 타이밍 못 맞추고 있어, 혼자. 따로 논다.
ス。普 段ライバルエアグルーブほかチームフリージア。
패, 개패급. 에어그루브와 얘네는 무슨 조합이지? 뭐 동일한 세대겠죠? 아무튼 팀 브레지어.
シンボリルドルフほかチームローズ。
쟨 누구야? 저 우울해하는 애.
今回は
츠루마루 츠요시. 그래 그래. 아니 쟤 그, 볼 때마다 까먹어.
ダイワスカーレットほかチームリリ
어? 쟤가 있구나. 저기 저거 스위프토쇼.
ー。一番は
바로 튜토리얼인가? 아, 아는 노래가 많이 나오네요. 아, 팀을 골랄 수 있어요. 무슨 팀 할까? 추천 받겠습니다. 팀 릴리, 팀 로즈, 팀 브레지어, 팀 코스모스. 무슨 팀 할까요? 브라자 팀 보고 싶다는 거 한 분 계시고요. 또 없어요? 고르시 팀? 고르시 팀이 뭐지? 로즈인가? 로즈 한 표 나왔어. 로즈랑 브라자, 릴리? 릴리도 좋아요. 아, 그러면 코스모스 하겠습니다.
お母ちゃんへ。お元気ですか？私は毎日楽しく過ごしています。
아, 스페셜 위크 오랜만에 주연 자리 맡아서 또 엄마를 팔고 있습니다.
選択し競技の形式を競技に出馬 するチームを選択してください。
퀵매치 지피 할까? 어, 아, 고를 수 있네? 저는 무슨 팀 할 거냐면 그냥 코스모스 하겠습니다. 어, 잡힌다, 잡힌다. 어, 잡혔다. 당신은 일 피. 나이스. 기분 좋아. 뭔가 일 피 잡히면. 스팀 매칭 고장났다고? 왜? 네, 스팀입니다. 첫 번째는 농구. 어, 버튼 눌렀는데 스킵 안 돼. 아, 누가 하고 있나 보다. 누가 보고 있나 봐. 스킵 안 하고. 한국인들은 이런 거 잘 안 참는데, 그죠?
아니 아무리 못 참아도 이러면 어떡해.
部室をオリジナル
그닥 야루끼가 안 생기네. 아, 여기다가? 오케이 오케이. 커스텀 팀이 되는구나. 아, 다행이다. 나 방금 내가 뭐 제일 걱정했냐면요, 지금 팀이 이렇게 있잖아.
ウマ娘に関わる天候をオリ ジナルストーリーが楽しょうか。
방금 나처럼 이렇게 스위토쇼 보고 만약에 릴을 골랐는데 내가 싫어하는 스틸 인 러브 이런 애를 써야 되는 거잖아, 강제로. 커스텀 팀이면 아니 안, 없으면은.
オリジナルスを確部室をランキング部 室をカスタマイズしてウマ娘の皆 さんと過ごしましょう。
그것 때문에 탑건 디엘씨 나왔는데 강제로 브라이언 써야 하는 상황 올까봐 좀 분노할 뻔했는데 다행히 커스텀이 되네.
部室はプロフィールの編集や
근데 이거 스팀 안 되는 거 버그겠죠?
プロフィールオリジナルオフラインでオ ン ラインで遊べ るモードです。
한 번 더 하면 또 될지도 모르잖아, 그죠? 더 해볼게요. 혹시 몰라.
マッチング
농구. 잠깐만. <laughs> 잠깐만. 스킵 안 돼요. <laughs> 잠깐만. 스킵이, 스킵이 안 돼요. <laughs> 안 돼. 혹시 검은화면? 어, 십이. 어, 뭐야, 그거 어떻게? 십이월 안에 나온다고 합니다.
競技に出馬するウマ娘を選択 してください。
어, 야루끼도 있네? 처음 거 뭐야? 뭐 하는 거예요, 우리?
参ります。
아, 농구공. 농구공 또 파워지.
ます競技に出馬するウマ娘を選択してくだ さい。
어? 뭐야? 야, 이러면 테이오 왜 안 해? 테이오를 안 할 이유가 뭐야?
競技に出馬するウマ娘を 選択 してく頑張ってください。
테이오가 스탯 제일 좋은데? 한 명은 씨피유고, 아, 이러면서 야루끼가 떨어져.
今年も 始まりました。ファン大
<laughs>
スタートです。最初のボールがコートに入りました。よっと。よんばんスティリンラブ、ボールをダッシュ。
아! 야, 야, 뺏어!
ボールを持ちました。
아! 아! 아!
よんばんスティリンラブ、しっかりとブロック。
야! 다치면 어떡하려고.
さんばん
안 그래도 발목도 여러 번 떨어졌는데.
スティリンラブ決めました。新しいボールが出てきました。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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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ボールを持ちました。
미친!
ゴールに嫌われたか。
지가 커리어?
よんばんシュート体勢を取って投げました。
야, 잠깐만, 씨피유, 씨피유! 야, 누가 갖고 있는 거냐?
よんばんスティリンラブ、いいシュートですが、これは入りません。
들어가라! 아니, 미친.
ブロックしました。
아니, 미친.
セインスカイ、決まった。
다 존나 잘하네, 진짜.
勝利に一歩近づきました。
뺏어!
本番はきっとおかげ
내꺼, 내꺼, 내꺼! 뭐야, 뭐 하는 거야, 저거?
思い切り
아니, 뭐, 뭘 당하는 건지 모르겠어. 나 어딨어?
誰がゴールに入れるのか。
나 어딨지?
さんばん
아, 테이오 구리다. 스킬. 스킬이 별로야. 야, 잠깐만. 스틸인 러브가 너무 잘해.
勝利に近づけましたよ。
아, 잠깐만.
参ります。
아, 저, 저 뺏어. 좀 뺏어봐, 누가 좀. 아, 스틸인 러브 궁을 스틸인 러브가 뺏었어.
参ります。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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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딨니? 자꾸 내가 안 보여. 눈이 침침해서. 아, 뺏어버리고? 의미 없었다.
本番はここから。
아, 잠깐만.
でしょうか。
아, 재미없어.
参ります。
<laughs> 잠깐만. 야! 내놓으라고.
参ります。
그렇지. 아니, 저거, 저거, 저거.
よかった。本番はここ。
나 어딨어? 나 어딨어?
参ります。
나 어딨어? 나 누구지?
どうぞ、お覚悟です。
어? 어, 뭐야? 아, 나 테이오였지? 맞아. 야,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뭐야, 쟤? 엥? 엥? 뭐야? 응?
勝利に近づけました。
핵 아니야? 핵인가 보다.
参ります。どうぞ、お覚悟。
여기서 스킬로 대가리 빡! 집어넣어! 나이스. 아, 하나 넣었다, 하나 넣었다. 핵 아닌가 봐요.
参ります。
껐나 보다, 핵. 뺏어! 오케이, 내가, 내가 방향 틀었어.
参ります。
뺏어! 뺏어! 퍼펙트!
本番はここから。
어, 좀 하는데? 어디서 공?
参り。
아, 아, 뺏은 것 같은데? 이상하다? 버그인가?
あ
야, 스틸인 러브. 저 맞을 때 소리가 요즘에. <laughs> 뺏어서 퍼펙트 골.
本気でいきます。本番はどうぞ、お覚悟。
여기서 뺏어서 뭐하니? 어? 잠깐만. 어? 쟤 씨피유 아니야?
参ります。
뺏어봐. 너. 저거 나 줘. 나 줘. 여기다가 스턴을 어?
やりました。
공! 아! 일 등 누구야?
バスケで汗をかくのも気持ちいいですね。
아, 다행히 컴퓨터가 일 등은 하지 않았고요. 공동 이 등.
競技に出馬するウマ娘を選択してください。
공동 이 등 했습니다. 삼 등은 분발하세요. 꼬르시 할래, 꼬르시.
頑張ってください。
아, 헷갈리게. 아, 씨, 나 누군지 못 알아보는데. 누가 나야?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아, 이씨. <laughs> 아, 자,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야, 이 궁 언제 채워, 이걸?
야, 컴퓨터가 막 perfect parry 하는데요? 어떻게? 아아아 아, 잠깐만. 아, 나도 공 던지게 해줘. 아, 나도 공 만져보고 싶다. 아, 공 만지고 싶다. 잘 피해봐, 잘 피해봐. 와우, 바닥 패턴이라 생각해.
なんたる失態。
<laughs> 자, 여러분 컴퓨터. 자, 여러분 우리 우리 <laughs> 우리 우리 공공의 적이 생긴 것 같네요.
俺のかっこいいところ。
자, 우리 에어 그루브만 노리는 거야. 에어 그루브. 아, 아니지. 씨피유 보드카, 보드카만 노리는 거야. 야, 뺏어봐. 어떻게 이거 어떡하니 얘. 보드카부터 죽여. 보드카. 와! 아니 패링 해버리는데? 어, 보드카 보드카. 아, 미안해. 잘못 던졌어. Nice nice nice. 보드카 보드카 죽여. 보드카 보드카. 그래, 보드카 죽여. <laughs> 보드카 죽여. 와, 이 새끼 타이밍 봐. 맞춰서 계속 막기 하는 거 봐. 아, 아, 아. 아, 나만 봐. 계속 나만 봐. 공을 보지 말고 나를 봐. 나와, 나와. 어, 어떻게 피했어? 뭐야? 스킬이야? 얘 어떻게 피해? 어? 야, 개사기 아니야? 야, 에어그루브 개사기네. 아, 지면 안 돼. 컴퓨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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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설마? 설마 컴퓨터한테 저거 이거 막히면 죽는? 어? <laughs> 컴퓨터. 알파고, 알파고 어떻게 이기냐 우리? 아, 아, 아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어떡하냐 이거. 나도 스킬 좀 써보자. 다 비켜, 다 비켜. 안 비키면 본인 탓이야. 공 줘라, 공 줘라. 와. 아. 나 필살슛 막 궤적 이상하게 날아가는데 저거 어떻게 패링을 하냐? 젊은 애들은 되나? 나 이거 피해본다. 봐봐. 잘 봐, 잘 봐. 나 피한다, 나 피한다, 나 피한다, 나 피한다. 심리전 거네 막. <laughs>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어, 조싸기, 조싸기 스킬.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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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려주세요. 아래로. 아, 나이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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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 먼저 죽어. 컴퓨터, 컴퓨터 죽여, 컴퓨터, 컴퓨터 죽여, 컴퓨터. 나 말고 <laughs> 컴퓨터 죽여.
아, 누구야. 저거 안 돼, 저거 안 돼. 컴퓨터, 그렇지.
エアグルーブファーストエアグルーブいちいでラウンド終了です。
아, 그루브 승리. 압도적인 꼴찌.
盛り上がっております。トレセンがここまでの順位を確認し、
아, 중간 점검도 하네.
なんと
아, 꼴찌는 없어 우리. 삼 등, <laughs> 일 등 씨.
どのチームが以上、現 在の順位の振り。
야, 우리 우리 분발하자 진짜. 우리 우리 분발하자. 하다못해 컴퓨터한테는 지지 말자 우리.
競技に出馬するウマ娘 を選択してください。
아, 이렇게 점점 오르네.
いきますか。
아, 누구 하지?
競技に出馬するウマ娘を選択してください。
맥킨 할래.
頑張ってください。
아니 그니까 왜 이렇게 다들 잘하는 거야? 나 방송 때 하려고 일부러 안 했는데.
はい、にばんアストンテ美味しそうな匂いが漂っています。
나 누구죠?
大食いダービー、間もなくいただきます。
아, 쟤 모르는 애.
大食いダービーが始まりました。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間もなく次の料理が 運ばれてきます。
파란 거, 파란 거,
こちらです。ここで
파란 거 하나만 주고 하나 주워오고 갖다 주고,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매기고 매기고 매기고. 다음 밥 주세요. 파란 거, 파란 거. 어, 나 좀 잘한다. 나 이거 잘한다. 나 음식 잘해. 음식 먹는 거 잘해. 나, 나 밥 먹이는 거 잘한다.
もうすぐ次の料理が出来上がり
먹이고. 슈르씨는 저건가 봐. 스킬이 스킬이 보, 보호인가 봐. 보호막. 스킬 안 걸리는 거. 먹이고. 어, 나 개 잘해. 나, 나 좀 잘한다. 나, 나 밥 잘 먹인다. 아! 아, 빨간 거 집었어. 아, 나 구십 콤보인데. 파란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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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거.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어! 뭐야? 야, 맥퀸 신사답게 행동해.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나 어딨냐? 나 어딨어? 나 어딨어? 저기 있다. 아, 콤보 깨졌잖아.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나 어딨어? 나 어딨어? 맥퀸, 우리 맥퀸, 우리 맥퀸 먹여서 먹어서 가슴 커지게 해줘야 돼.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방어막 써. 혹시 모르니까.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먹이고 파란 거 먹이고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무지개 무지개 배달 왔다. 야야! 곱대! 신사답게 행동해. 그거 그거 내 거야. 내 파르페야. 그렇지. 아우 재미없어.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먹여야 돼. 파란 거. 이거 내가 이길 것 같은데 그죠? 아닌가? 누가 제일 이기고 있냐? 딴 데 눈을 둘 시간이 없어 지금. 야 빨간색으로 갈아타자. 빨간 거 먹이자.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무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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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거 빨간 거 빨리 먹어봐. 이 진다니까 우리? 빨간 거 빨간 거 먹이고 무지개 짚고 빨간 거 먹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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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이럴 때가 아니야 우리가. 어 어 어 어 먹여 먹여 빨간 거 빨간 것도 먹여 빨간 거 먹여 빨간 거. 아 왜 자꾸 저쪽에다 주는 거야 밥을. 여기도 좀 줘요. 뭐해 뭐해 다들. 어? 신사답게 행동해 맥퀸. 무지개 먹이고 무지개 먹이고 빨간 거. 아. 아야 누가 이겼는지 못 봤어. <laughs> 아니 한국인들 아니랄까봐. 천천히 좀 넘겨봐.
競技に出馬するウマ娘を選択してください。
이러면 와 아니 테이오 에스뿔인데 또?
やっちゃうぞ
테이오 할래.
おー、頑張ってください。
다 캐릭터 다른가 이번엔?
優勝チームを決める最後の競技が始ま誰ハッピーウマ娘たちの気合も十 分といったところでしょうか。
어 오케이. 아 <laughs> 좀 천천히 좀
目が離せません。
구경 좀 하잖아. 근데 나 키가 기억이 안 나. 잠깐만 뭐였지? 어 뭐야 스타트 대시도 있나 보네? 아 여러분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いつ仕掛けるのか注目です。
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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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여러분 같이 가요.
何か置いていったぞ。ハッピーミーム
여러분
ここからは学園内の施設を
나, 나 어딨어? 나 어딨어? 저거 먹고 싶은데. 아 나도 금색. 아 금색. 나 어딨어? 나 어딨어? 나 나 잠깐만. 스킬 스킬 그래 스킬 써야지 나도. 던지고. 나 어딨어? 잠깐만. <laughs> 이거 너무 차이나. 아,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발, 발, 발굽 먹어야 되는데. 나, 나 또, 어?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아, 나 진짜 늙었나 봐. 어떡해?
야, 스태미너 뭐야?
ミスターシービーアイテムを
나 스킬 없나? 회진격.
いつ仕掛けるのなんてことだ。スティルインラブ、先頭集団に追いつけずコースアウト。仕掛けます。ハッピーミーク、軽やか な身のこなしで 障 害物を 乗り越えまし た。
응. 아, 아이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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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이 아니라 아, 말도 안 나와 이제 어려워서. 잠깐만.
置かれていたアイテ
아, 이거 바나나구나. 아, 먹어야 되는 건 줄 알았네. 바나나 일부러 먹었어.
ハッピーミーク、
얘들아, 나 먹을 거 좀 남겨줘.
足りない。
점수 차이가 이게 뭐야.
帰ってきました。学園寮から並木道 へ長い 直線です。
대신 언제 써야 되는 거야?
ミスターシービー、大砲で激し
오케이, 나 이번에 많이 먹었다 이번에.
進んでいきます。
혹시 몰라, 마지막에 근성으로 이길지도 몰라.
ミスターシービー、ハッピー勢いよく投げた。
아니, 나 스피드 일인데 이상하다.
ハッピーミーク、低得点を取り先に
뭐야, 쾌진격 이거 뭐 그냥 대시 한번 하고 끝이야?
こで動きます。スティルインラブ、アイテムを使いました。ミスターシービー、障害レース最後の
팽기 던져. 망한 것 같은데? 이미 이미 알겠어. 바보인 나라도 알겠어. 난 망했어. 뭐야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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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마삐 별 먹었나 보다. 마리오 별 먹었나?
スタミナ
아, 근데 이거 저작권 저작권 걸려.
アイテムを失いました。
저작권. 나 어딨어?
これをどう使うの？ハッピー ミー ク、アイテムを使い勢いをつける。
아, 밑에 있다. 응.
歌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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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미친!
ハッピーミーク、
미친 우마삐! 나, 나 일 등 한다, 나 일 등 한다!
障害物を登りぐん ぐん進んでいくぞ。
아, 아이고.
ハッピーミーク、
스테가. 꺼져, 꺼져. 길막해, 길막해! 아씨, 야, 꺼져!
ハッピーミーク、先頭集団に追いつけず
아, 스킬! 스킬 있었는데.
スティルインラブ、その力。
いけないのに。
야, 천천히 좀 넘겨봐. 아니, 아니, 마지막 연출까지 넘겨버려서 나 아무것도 못 봤잖아. 우승은
こちらの点数を獲得
천사백육십 포인트!
こちらのチーム、
어?
優勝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見事でいない闘志を見 せてくれました。
역시 최강.
さて、ここで放送時間も残すところわずかとなってき ました。
팀 릴리는 문제하지만 최강. 일격사 미친. 한방 한방 피고 있다 이거. 한방 피고 할까? 한방 피고 하자. 좋은가 봐 여기서.
体育館に
<laughs> 나 어딨어?
ドッジボールラウンドワン開始です。
알겠다. 누가 먼저 죽을래? 누가 먼저 죽을래?
ゴールドシップ
누가 누가 먼저 죽을래? 안돼!
ミスターシービーいちいでラウンド終了です。
<laughs> 아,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풀 차지 땡겼어.
ラウン ドツー開始。前 回最下位のよんばんゴールドシップ、ここは勝ちたいところ。
그냥 쳐야 되는데. 집어! 누가 죽을래? 너. 어? 막았어.
ミスターシービー、しっかりとキャッチしました。
주, 어? 안돼 안돼!
ごよんばんゴー
살려줘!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ミスターシービー、全力の東海帝王。
왼쪽이지롱! 어!
ミスターシービー気合を込めた必殺シュート。
오! 오, 씨, 오!
ミスターシービー勢いよくボールを投げました。
둘 다 잘해! 둘 다 잘해! 오! 왜 이렇게 잘해?
ミ終了です。
<laughs>
にばんゴールドシップ、見事ラウンドを勝利で収めました。
아, 왜 이렇게 잘해? 아, 저 parry 어떻게 하는 거야?
さあ最終ラウンドです。いちいのミスタ ーシービー、このまま優 勝な るか。
타이밍을 아직 모르겠는데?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 나다, 가라. 어?
狙いすましてボールを投げた。
어? 어째서? 아!
ダウンしてしまった。にばんゴールドシップ、勢いよく体力切れか。
아니, 뭐지?
ミスターシービーダウンです。
もう限界。
よんばんゴールドシップ、必殺シュートを放った。
어?
バースト。にばんここでラウンド終了。
아...
いちいはよんばんゴールドシップ。
삼 등으로 아쉽게도. 뭐야? 아, 공동 일 등이네. 아, 그럼 이 등이지. 한 판만 더 하면 나 일 등 할 수 있지 않을까? 나 어디 있냐? 아, 오른쪽이구나.
ドッジボールラウンドワンの開始です。
나다! 죽어 그냥 헷갈리니까.
よんばんしっかりとキャッチし ました。
어? 나도 맞아, 막아보자.
よんばんよんばん
나도 막아봐야겠다. 와라!
いちばん当たってしまった。
<laughs> 아, 어려워.
ミスターシービー全力の必殺シュートだ。冷静にキャッチ。ミスターシービー反撃に出るか。体 力切れ終了。
아, 진짜 어렵네.
ミスターシービーいちい でラ ウンド終了です。
하지만 육십 점 먹었죠? 꼴찌는 아니란 소리야. 아직 몰라.
ラウンドツー開始。前回最下位のよんばんここは勝ちたいところ。
나 처음에 공 받는 거 좀 잘함. 봐봐. 엮고 던져. 어? 와라!
なんといちばん当選力尽きてしまったか。終了。ゴールドシップいちいでラウンド終了です。
<laughs> 나 순식간에 끝나네.
さあ最終ラウンドです。
야, 다시 해.
いちいのゴールドシップ、このまま優勝なるか。
어? 코잇!
よんばん
짠! 어, 어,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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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よんばん
아, 나이스. 피하려다 맞았.
しまったか。ゴールドシップ全力の必殺シュートだ。さあどんな超必殺シュートが飛 び出るのか。
어, 여기서 필살기를?
ミスターシービー
뭐야, 얘는 좌우야?
終了です。
<gasps>
ミスターシービー見事ラウンドを勝利で収めました。
잠깐만. 잠깐, 나 점수가. 아, 다행히 공동 삼 등이었네요. 재밌었습니다. 나 진짜, 나 진짜 열심히 해온다. 진짜. 다들 즐겁게 즐기시고,
参加方法、マッチング方法をせ、
다음에 또, 또 와서 연습해서 여러분들 다 죽여드리겠습니다.
オンラインで遊べるモード、物質を。